아침 대신 와이프의 잔소리까지
네, 안녕하십니까. 남다른 감자탕 대표, 아, 예, 다시 할게요. 반갑습니다. 남다른 감자탕 앞산점 대표 황재성이랍니다.
맞춰도 그 누가 이런 나를 위로해줄까?
예, 저희들 뭐 그 대표적인 메뉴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좋아하고 직원들이나 손님들한테 반응이 괜찮은 게 그 이제 활력 보감뼈 전골하고 그 본자뼈 전골, 그 다음에 신도뼈, 여신도뼈찜, 그 다음에 남다른 뼈찜, 요 네 가지가 그래도 또 호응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저 감자탕을 참 좋아했거든요. 직장 생활하면서도 점심때만 되면 이제 거의 감자탕만 먹을 정도로 완전 매니아고, 가족들도 상당히 좋아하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계기, 계기가 된 거는 제가 감자탕집을 하려고 기-, 그 처음부터 생각한 건 아니고, 이제 직장 생활도 이제 할만치 했고, 뭐 나름대로 이제 성과도 올렸었고, 이제 다른 걸 도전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 도전하고 싶어가지고 그 남다른 감자탕 그 대표님이랑 보아라 대표님이랑 어떻게 인연이 됐어요. 인연이 돼가지고 그 이제 상담을 좀 하는 과정에서 권유를 한번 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벌써 이미 한번 맛을 봤고, 음식 맛을 봤고, 그리고 그 여신도뼈찜이라는 아까 그 메뉴도 있는데 그걸 한번 맛을 보고 이 음식에 반해가지고 그 처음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가 참 그 한 삼 개월 동안 굉장히 힘들었어요. 이게 매장에서 손님들도 많았었고, 그리고 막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놀이방에서 잠을 자야 됐었고, 그리고 뭐 주방이고 홀이고 계속 뛰다녔었고, 완전히 정말 좀 지쳤어요. 삼 개월 동안. 그 지친 상태에서 이제 손님들 받기가 무섭더라고요. 그때는 엄청 많아가지고 정말 그 정도로 무서웠었는데, 이제 살은 한 십 킬로그램 빠졌었거든요. 그때 삼 개월 해가지고 빠지고 지친 상태에서 이제 손님을 맞이하고 있었는데, 이제 그 저희 보아라 대표님께서 밖에서 이렇게 웃고 계시더라고요. 아, 뭐 미소 짓고 계시더라고요. 그걸 이제 순간적으로 일하다가 봤는데, 그때 아, 갑자기 보고 막 눈물이 울컥 쏟아지더라고요. 너무 힘든 상태에서 밖에서 이렇게 듬직하게 이렇게 보고 계시니까는 보자마자 문 열고 이제 뛰쳐나가지고 밖에서 이제 엉엉 운 기억이 제일, 그거는 정말 제일 기억이 남고요.
여신 뼈찜은요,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사람들의 인식 속에 찜이라는 생각을 가진 것보다는 저희 남다른 감자탕만의 찜이라 해서 조금 말 그대로 여자들이 매우신, 좀 맵다 해서 좀 깔끔하게 맛있게 많이 맵지도 않으면서 젊은 뭐 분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좀 안에 이제 제일 잘 아우러지게 야채 같은 거나 뭐 양배추나 영양가가 있는 야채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 다 좋아하시는 뭐 겨울철, 여름철 상관없이 고구마나 뭐 치즈떡 같은 거나 쌀가래떡, 밀가루떡은 아니고 쌀가래떡을 넣어서 이렇게 양념이 되게끔 해서 밥에 비벼 드셔도 되고 볶음밥도 되고 좀 많이 추천하고 또 많이 좀 많이 찾으시는 여신찜입니다. 네. 남다른 뼈찜은 기존적인 이제 모든 해장국집이 많고 감자탕집이 많은데요. 이제 남다른 뼈찜이라는 말 그대로 남다르게 원액으로 거의 데리야끼찜으로 해서 끝맛에 살짝 매콤함으로써 그 돼지고기의 자체의 등뼈나 목뼈에 대한 그 냄새란, 냄새라는 것을 좀 잡아주면서 약간 깔끔하게 드시는 찜이라서 전분 맛에 뭐 이렇게 달달한 맛보다는 고구마 당면이 들어가서 좀 부드럽고 먹기가 좀 더 목, 목 넘김이 좀 좋다고 설명들 많이 하세요. 이게 괜찮다고. 그래서 추천을 따로 안 해도 고객님이 많이 찾으시는 뼈찜이라 보면 돼요.
네. 이제 오픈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. 넘고 단골 고객분들도 많이 그 찾아주시고 아직도 그 맛을 잊지 않으시고 오시니까 저희들은 상당히 감사드리고요. 그, 그 점에 대해서 저희들은 이제 친절과 맛으로 손님들께 그 답하고자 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손님.
남다른 감자탕.